가정과 교회에서 함께 드리는 드림트리 드림시드 주일예배 드림트리 드림시드 꼬꼬마 친구들 샬롬 친구들 오늘은 6월 20일 주일이에요 아 그리고 오늘은 파들스데이 사랑하는 아빠에게 감사의 마음을 더 많이 전하는 파들스데이에요 그럼 우리 예배 시작하기에 앞서 사랑하는 아빠에게 이렇게 외쳐볼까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아빠 최고예요. 진짜 아빠 최고예요. 좋아요. 그럼 우리 예수님이랑 나랑 찬양하며 예배 문을 활짝 열어보아요. 드림시드 예배를 인도해 주실 선생님은 드림시드 영화부의 임윤정 선생님이에요. 우리 함께 임윤정 선생님을 불러볼게요. 나팔손 만들어 임윤정 선생님 시작. 임윤정 선생님 드림시드 드림트리 친구들 안녕. 나는 임윤정 선생님이에요. 우리 함께 예배드려요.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드림시들, 드림트리 친구들 모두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시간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 모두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세요. 건강하게 다시 만나 함께 예배드리길 원하며 주의 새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윤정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부르고 싶은 찬양은 무엇일까요? 뭐 내가 좋아하는 찬양은 걸작품. 걸작품이야. 그래요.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모두 차례에서 일어서, 할렐루야! Get it. Get it. Get it. 정말, 음, 값으로 매길 수 없는 보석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또 나의 말에 귀 기울여 주시고, 또 나를, 음, 허근하게 안아 주시니까요. 나는 정말 보물이에요. <laughs> 그럼, 하나님 함께 생각해 볼까요? Priceless treasure. God knows me, God hears me, God is my comfort. I am his, and there's nothing better. Forgiven and chosen forever. Of god i know that i am love he hears me when i pray he always makes a way i am his and he is mine and i am the prize he came 예수님은 저 멀리 이스라엘에 계셨었는데, 아니, 우리가 어떻게 그 소식을 듣게 됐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게 되었을까? 음, 글쎄, 그건 잘 모르겠고, 어, 우리는 전도쌤에게 배우지. 그럼 전도쌤은 누구한테 배웠는데? 아, 전도쌤은, 전도쌤의, 아빠 엄마 선생님 음, 목사님 뭐 어, 그럼 전도 쌤의 아빠 엄마 선생님 목사님은 누구한테 배웠어? 아아 그게 아, 음. 전도 쌤이 직접 이야기 해줘도 될까? 전도 쌤의 할머니 할아버지는 멀리서 오신 선교사님에게 하나 나라의 이야기, 예수님의 복음을 들었대. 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전화로? 여보세요. 인터넷으로. 에이, 그때는 인터넷이 없었어. 아, 그렇지. 아 그럼 어떻게? 대체 어떻게? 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멀리서 선교사님들이 배를 타고 오셨대더라? 우와, 그렇구나. 아, 그럼, 선교사님들은 예수님이 사시던 동네에 살던 사람들이에요? 아, 그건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여러 나라 곳곳을 다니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세웠지? 그렇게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진 거야. 아, 그렇구나. 전도쌤, 그 이야기가 성경에 나와요? 어, 그럼. 성경에 다 기록되었지. 함께 들어볼까? 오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음, 두란노 어린이 그림 성경 494쪽 바울의 전도 여행이에요. 바울의 전도 여행. 사도행전 9장 20절에서 31절. 바울은 세상을 두루 여행했어요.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가르쳐 주었죠. 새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란 뜻이지요. 바울을 돕는 몇몇 사람들도 함께 여행했어요. 바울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도 베풀었답니다. 여행을 다니면서 곳곳에다 교회도 세웠어요. 때로는 수천, 수만 킬로미터가 넘게 걷기도 했어요. 때로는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기도 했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말해 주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들었던 이야기 기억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친구들. 혹시, 베드로에게 환상 중에 동물들을 잡아먹으라 했던 이야기 기억나나요? 네. 유대인뿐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셨잖아요. 그럼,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고 괴롭히려고 했던 사울이 바울이 되었던 사건 기억해요? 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사울에게 확인시켜 주셨잖아요. 와, 모두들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었네. 정말 대단해. 그래요. 성령님께서는 세상 곳곳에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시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오늘 말씀에서는 성령님께서 바울과 바나바를 보내서 예수님을 전하게 하셨어요. 어떻게 갔을까? 음, 이게 뭐지? 짠! 배를 타고 갔어요. 배를 타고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전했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뭐라고요? 구원자 바울은 바나바 말고도 다른 파트너들과 함께 배를 타고 다녔어요. 배를 타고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뭐라고요? 예수님이 구원자이세요! 예수님이 구원자이세요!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방해했어요. 하지만 바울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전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서 그들도 함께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자, 그럼 오늘의 바이블 포인트. 하나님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세요. 그럼 딱. 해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예수님을 전하세요, 전하세요. 음, 잘했어요. 그럼 이 달의 암송송 함께 부르며, 말씀, 파워, 충전! 하나님께서는 잘했어요. 이제 예쁜 손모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바울이 용기 있게 예수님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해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용기를 주세요. 우리가 누구에게나 언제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성령님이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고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림트리 드림시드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